녹화를 안 켜놓고 했고, 멍청이고. 오늘 할 거는 다시 말해야 돼. 앵무새야, 앵무새. <laughs>
음,
분석 능력이라고 했지? 분석 능력? 겁나 재미없는 방탈출을 할 겁니다.
예,
방탈출을 할 건데, 약간 좀 답답할 수도 있어요.
예. 오, 방탈출 맞아? 왜, 뭐야, 이거? 왜 물이 물속이야, 이거?
물속 방탈출. 이곳에서 나가셔야 합니다.
아, 여길 나가야 돼요?
나가야 됩니다. 약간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고.
어, 나 수영 되게 못하는데. 아, 예, 어, 좋다.
아, 위로 올라왔어.
음, 여기 뭔가 수상해, 수상해, 매우.
아, 그거 내가 말해줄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너, 그건 아니야.
아이씨, 까비.
저 양털을 봐야 돼.
양털. 아, 어딘가 암호 같은 게 있을 것 같고,
과연 분석 능력은 과연 높을까? 이것마저도?
앞으로 가. 음흠. 오, 뭐야, 이건 또.
그게 뭐냐, 그 물속에 있는 폭탄 있잖아. 어뢰인가, 어뢰? 그게 터지면 무슨 일이 생길까? 너가 이곳에서 나가야 돼.
오, 색과 기펜.
걷다가 비밀번호를 쓰시면 됩니다.
아하, 목표, netherite.
암호를.
예?
힌트입니다. 진짜 힌트야, 그냥.
목표가 netherite야. 이게 힌트야.
비밀번호를 찾으셔야 합니다.
아, 비밀번호는 숫자겠죠?
아, 숫자 아닐 수도 있지.
아, 숫자가 알 수도 있어? 한글이면 좀 난감한데? 막 이거 아이템 코드 같은 거 막 해놓은 거 아니야? 씨, 이거 막
아, 그건 아니야. 자, 하나 말해주자면은, 저기 나가면 색깔의 첫 글자만 적는 거야, 색깔.
색깔의 첫 글자.
빨, 초, 파, 이런 거.
여기, 그럼 이건데, 어디 보자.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게 파랑, 파랑.
그럼 이건 연두가 아니라 초록이겠네, 이건?
찍어, 순서를 찍어 맞추면 안 돼.
어,
어떤 순서가 있을 거야.
아, 또 선수 또 밑에 있을 것 같은데, 참.
힌트를 잘 활용해야 돼.
목표는 netherite면 netherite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찾을 수 있나, 이거? 어, 어,
자, 뭔가 순서를 알아야 돼, 순서를.
여기가 좀 있으면 열리는 데 같고, 저거 풀면. 음, 목표가 netherite면 이게 위치가 이쪽인데, 나 이거 command가 뭐 뜻이 있나? 없나?
잘 생각해봐. 이거 은근 어려울 수도 있어.
노란색의 netherite 쪽에 있고,
그냥 no라고 적을까, no?
no라고 적었지.
맞다면 바로 열려요.
아, 이런 식으로.
야, 그게 그 서순이야, 서순. 서순을 적어야 돼. 색깔의 서순.
색깔에서, 그러니까 뭐, 노, 빨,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서순을 너가 알아내야 돼. 어떻게 알아낼 거야? 힌트는 목표 netherite.
목표는 netherite. 목표, 목표면 약간 도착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음.
netherite를 캐기 위한 그것. 자, 여기서, 일단, 나무, 돌, 철, 다이아니까, 나무가 파란색이고, 돌이 남색이야. 이게 초록, 이게 회색, 마지막에 netherite가 노란색.
파남초해노. 기반함을 내가 생각했습니다.
오, 깨졌어.
오, 알아냈구만.
오. 자, 이제 상자에는 레- redstone 블럭.
책하기 펜 있죠? 거기에 이제 마지막 비밀번호를 적으면 돼.
아하, 저기 탈출하기 위한. 네.
힌트를 주자면 마지막 그거는 알파벳이에요, 알파벳. 너무 쉽나, 그러면?
오호.
저 방향의 의미가 뭘까? 아, 참고로 마지막 거는 색깔 아니야.
일단 이거 한번,
진짜 저 순수 표지판이야.
음.
어, 저거 이걸로만 해서도 구할 수 있어요.
아, 그냥 저걸로만.
정답을.
그러니까 이거 막 그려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알파벳입니다.
위쪽? 뭐지? 이 알파벳이야? 잠깐만. 일단 그려보면은, 이거는 H가 나오고요. 이거는 이건가?
알파벳입니다. 참고로 소문자로 적어야 돼.
음, HO를 써보자. 아무 소리도 안 들렸어.
네, 그럼 아닌 겁니다.
이게 뭐야, 이게? U야? 뭘까? 어떻게 생긴 걸까? 모양일까? 아니면은, 이
겁나 단순합니다. 겁나.
생각을 해, 생각을. 알파벳의 모양? 모양이라기에는 위, 옆, 아래. 이건 H가 맞을 수도 있어.
H가 그렇게 생겼냐?
모양을 막 키보드를 봐봐, 키보드를.
힌트를 주자면은 두 번째 거는 대문자, 소문자가 같습니다.
씁니다. 대문자, 소문자 같은 거, O. O밖에 없는데, O.
정말 단순합니다. 정말.
정말 단순하다고?
엄청나게 단순해요.
아, 내가 약간 초등학교 문제 되게 못 풀거든? 이렇게 생긴 게 뭐가 있나, 이렇게 생긴.
뭐지? 이렇게 생긴 게 뭐가 있나? U도 아니고 N인가?
아니,
그럼 이거는 No, N, O? 오, 뭐야, 카운터가 드디어 됐구만. 터지나, 터지나? 오, <laughs> 터졌어. 이거지.
탈출하셨습니다. 드디어.
이거, 으악,
어, 뭐야. 글로 떨어지네, 이거를.
전 탈출했습니다.
드디어 했구만. 이번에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어렵게 한 것 같아.
아, 너무 어려웠다. 도망가.
<laughs>
슬프네요. 어려웠다, 너무.
딱, 성공 개멋있네. 딱. 어, 뭐야. 어, 이게 돼?
Never to be seen again. Never to be seen again.